이웃의 조직스토킹이 당신과 가족을 위협하는 이유, 지역사회의 어두운 진실. 이웃의 조직스토킹이 당신과 가족을 위협하는 이유, 지역사회의 어두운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여 여러 사람들이 협력해 지속적인 괴롭힘을 행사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이 괴롭힘은 주변 사람들에게 인해 발생하는 심리적 고통으로 이어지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합니다. 이들은 소리내어 욕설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지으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일에 가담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네 주민 공원 내 많은 사람들, 심지어 인천공항의 이용객들까지 포함됩니다. 아울러 해외에서도 이러한 행동을 경험하는 피해자들이 발생하는 상황입니다. 지역사회의 구체적인 예. 예를 들어 피해자의 윗집 또는 아랫집에서는 특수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이야기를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날마다 심리적 고통을 겪게 되며 이는 곧 신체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주변에서 죽어라는 말이 속삭여지거나 크게 외쳐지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해당 피해자는 이로 인해 심각한 불안감과 우울감을 겪게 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관계. 피해자는 가족과는 관계없는 거리를 둔 사람들, 즉 동네의 오토바이 배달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들이 가해자로 나타납니다. 이들의 광적인 행동은 비정상적인 집착으로 이어지며 피해자에게 더 큰 고통을 안기게 됩니다. 피해자와의 관계가 혹시라도 있다면 해당 가해자들은 더욱 정교하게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심리적, 신체적 영향. 피해자는 이러한 괴롭힘으로 인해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심리적인 고통은 그 심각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우울증과 불안장애 그리고 불면증은 오랜 시간에 걸쳐 누적된 스트레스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사회적 활동에 참여하기조차 어려워지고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대인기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기술의 오용 그리고 그 결과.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